예, 철수가 사는 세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그 상추 수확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올해 첫 수확인데요. 조금 너무 일찍 심은 감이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냉해 입을까봐 음, 부직포도 덮어놓고 또 멀칭도 비닐 멀칭도 한번 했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부는 좀 말라서 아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아 이렇게 잘 자라줘서 이제 수확을 하게 됐습니다. 이게 자꾸 이렇게 뜯어 먹어야지 또 이게 상추가 또 올라오고 그러기 때문에 아, 이렇게 뜯어 먹는 게 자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예, 이것도 예. 아, 이 상추가 소리만 들어도 신선하고 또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혹시 이 소리까지 들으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들리십니까? 이게 딱딱 소리가 아주 신선하게 뜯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. 예. 아, 적상추하고 담배상추하고 몇 가지를 좀 심었는데요. 아, 일부 적상추는 이렇게 마른 것도 있습니다. 예. 아깝긴 한데 마른 것도 있거든요. 네, 아깝긴 한데 혹시 자라주면 고맙고, 아니면 <laughs> 이, 이대로 이게 자연이 참 오묘하고 신기한 게 이렇게 놔두면 그게 이제 도태되는 거는 거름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한여름에 뭐 풀 같은 거 이렇게 뽑아가지고 놓잖아요. 그러면 요게 이 마르고 어떤 때는 자연스럽게 없어지면서 예, 녹는다고 할까요? 녹아가지고 예, 거름이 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버릴 게 하나도 없다는 거 아닙니까? 예. 자, 이렇게 이게 자꾸 이렇게 먹어줘야지, 먹어줘야지 또 상추가 이렇게 커 올라오고 이렇게 하죠. 예. 아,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앞서 상추 심는 것도 보여드렸고, 이게 이제 첫 수확입니다. 첫 수확. 그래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. 자, 여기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. 예. 소화에도 촉진시키고 몸에 좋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? 예. 아, 그리고 불면증 같은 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.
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보시면 좀 수확을 더 해야 될 것 같죠? 예. 아, 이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좀, 좀 더 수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먹고 더 일주일 더 또 길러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